같고요. 와, 미안해요. 너무 힘들어. 와, 여기 지금 와 계신 여러분은 얼마나 힘들까 지금. 그쵸? 약간 너무 덥죠? 물 한번 뭐 끼얹어 드려야 되나? 너무 덥.
넌 나의 봄이야 봄이야 나의 설렘이자 꽃이야 넌 나의 별이야 별이야 나의 세상이자 우주야. Oh my sweet sweet baby, you're my sweet sweet baby. 넌 나의 honey야 자기야. I mean I love you, you are everything to me. 지그시 바라볼 때 슬그시 못할 때 찌릿해 all day and all day. 하늘에 별이 있고 땅에는 꽃이 있어. 그 모든 아름다움의 끝가운데 너가 있어. 내 설렘이자 꽃이야 넌 나의 별이야 별이야 나의 세상이자 우주야. Oh my sweet sweet baby, you're my sweet sweet baby. 넌 나의 honey야 자기야. I mean I love you, you are everything to me. 눈을 감고 I say 저는 대로 all of you babe. 1 더하기 1은 2가 아닌 1. 너를 더해 하루 될 때 내 버린 내 스토리 막히기만 까지 너와 나의 거리 깜빡이는 솔직히 지금 뭐 거기 거기 거기. Don't you know how lovely you are? 세상이 널 닮아 달콤한 사탕 같아.
어때요 상태?
개섹시하다!
상태 이상해졌어요? 형 잘생겼어요! 고마워요! 와, 이거 맞나? <laughs> 자, 바로 다음 곡 가겠습니다. 붐! 노래 잘못 나왔네요. 급하게 바뀌었어요.
네네네. 아, 그러니까요. 네네. 아하, 오케이.
아, 네네. 지금 굉장히 지금 착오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그럼 이 노래 하기 전에 소개를 그럼 다시 한번 간략하게 해드리.
네. 네. 네네네. 네네. 아, 그래요. 같이 인사를 드리죠. 사실 얼마 전에 이제 저희가 데뷔를 하게 됐습니다.
네네.
둘이서. 네. 자, 정식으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90 실버라이트 반갑습니다.
탄! 허타입니다. 네, 구공탄이라는 이름으로 네, 이틀 전인가요? 3일 전에 신곡을 발표했어요.
네네.